2023년 송별회 회식 팀 구성원이 다 모였습니다. 20대 때는 회식이 참 좋았는데 지금은 너무 귀찮네요.
약간 일식집 같지 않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뭐 어떤 거예요? 그 얘기 했는데. 아, 사회생활 하는 너 막내 이런 거.
고기 굽는 야미새.
아, 자, 오늘 한마디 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출장이지만 오늘따라 맥주가 시원하네요. 남들 쉴 때 일하는 건 누구나 싫죠. 아무튼 빠르게 회식 탈주각을 잡아봅니다.
아, 한 명도 한 개는 아니죠? 재수없는 카메라 그 삼각형 치워. 뒤지기 싫어. 아, 너무 짜증나. 좀 꺼지라고. 아, 꺼지라고, 꺼져. 꺼지세요. 애플 fuck you. 토끼 하나랑. 아, 그 송별회. 그러면은 두부김치 하나 먹을까? 오케이. 뭐야? 1차 안 먹었어, 우리? 아, 새로 먹으시는구나. 나 새로. 새로.
켈리!
켈리. 아, 어때? 회식이잖아. 야, 회식이야. 켈리.
넘버2의 퇴사를 축하하는 케이크입니다. 정말 좋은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꿀자리 있으면 불러주세요. 근데 요즘 20대는 이런 안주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라이트하네요. 야미새가 하도 뭐라 해가지고 그냥 500 시켰습니다.
아, 모자이크를 하도 하지 말라고. 아유, 자기 컨텐츠 한번 만들어보려고.
12월 30일의 아침입니다. 20대 때도 명절과 연말 연시 없이 일했는데 남들 쉴 때 일하는 건 언제나 괴롭습니다. 그렇다고 돈이 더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요. 어우, 지금 보니 제자리가 너무 더럽네요. 이제 짐 챙기고 기차 타러 가야 합니다. 눈이 펑펑 내리네요. 서울 오면 밤 늦게인데 집 가는 게 정말 걱정입니다.
걱정을 뒤로하고 용산역으로 향합니다. 블리자드 용산역. 이렇게 날씨가 궂은 날에는 뭔가 근로의욕이 떨어지긴 하죠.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일을 해야 돈을 벌고 돈을 모아야 집을 살 수 있겠죠? 오늘도 개미는 일을 하러 갑니다. 서울은 블리자드인데 여기는 엄청 화창하군요. 아무튼 일하러 갑니다. 해가 지고 출장지에서의 업무를 마치고 다시 서울로 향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일요일인 내일도 출근입니다. 아무튼 KTX 타면 바로 노트북 펴고 잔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발발발발 서울행 KTX를 탑니다. 네, 다음 날인 12월 31일 모든 업무를 마치고 집에 들어가기 전에 새해 맞이 겸 기계 세차를 돌렸습니다. 24년에는 돈 많이 벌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해주세요.